두좌법이라는 건데, 국선도에서 보면 어떻게 꽃, 꽃이라 그럴까? 오래전에 저도 그 신문사 다닐 때 국선도를 좀 다녔어요. 그때 제 너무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걸 하고 나면 온몸에 피가 한 바퀴 그냥 확 그 우리 태풍이 한번 바다를 뒤, 뒤엎으면 맑아지듯이 굉장히 그 맑아지는 느낌이 들고, 그 머릿속에 아무튼 여러 가지 생각들이 그냥 다 정리된 듯한 느낌이 들어요. 뭐 하고 났을 때 눈을 딱 떴는데, 오, 이 오, 나무들이 그냥 저 보면서 다 그냥 같이 이렇게 춤을 추는 것 같은 느낌이 있죠. 잠시나마 제가 이제 이 무거운 지구를 제가 이제 바쳤던 거죠. <laughs> 늘 이렇게 지구한테 신세를 지고 있는데, 아무튼 그런 느낌이 있어서 하루에 꼭 두 번씩은 제가 하고 있습니다.